I just wanna feel your love.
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. 오늘도 캣 시뮬레이터를 해볼 건데, 음, 이번에, 이, 저번에는 남편을 찾고 집도 사고 그랬었죠. 제가 그 이후에도 좀 더 했어요. 근데 제가 임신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배도 약간 튀어나왔고, 그래서 좀 많이 느리죠? 임신을 해서 지금 밖에 나가면요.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임신했다면 밑에 레벨 게이지바 대신 임신 나온 거 보이시죠? 제가 저만큼 올려놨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아이를 낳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이렇게 뛰어도 많이 느려요. 임신을 해서. 그래서 레벨업을 하기 위해 지금 먹잇감들 찾고 있습니다. 평소에는 쉽게 잡았던 애들도 이제 그 공격도 느리고 그래가지고 저 혼자선 잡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남편과 꼭 같이 다녀야 합니다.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으아, 나, 나 조이스틱 왜 이래? 화면이 이상해. 어, 왔다. 왔구만. 음, 오네요. 이 사러 갈 수 있으면 빨리 따라올 겁니다. 그렇지. 같이 잡아. 이제 임신 게이지가 조금씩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? 걔 굴에 가서 잠들라네요. 그러면 집에 갈게요. 집에 들어왔고요. 잠깐만요. 이제 자도록 하겠습니다. 자! 어? 됐나? <gasps> 새끼 고양이는 제이크로 하겠습니다. 아들을 낳은 걸로 하고 짠 얘로 하도록 할게요. 이제부터. <gasps> 제이크! 어, 개작아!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아, 귀여워. 어딨어? 제이크. 아, 아빠 따라다녀. 어, 귀여워. 그러면은 사냥을 본격적으로. 우와, 빨라졌다. 와, 이 가벼운 몸. 사냥이라는 걸 해볼 거예요. 이렇게 잡는 거지.
그렇지, 제이크도 이리 와. 이제 남편도 와서 도와주거든요. 제이크 빨리 와. 제이크 빨리 와. 그렇지. 제이크 잘하네. 에, 제이크 울음소리 너무 귀여워. 오케이. 잡았고. 아, 졌지만 잘 싸웠다. 이거 돈을 꽤 많이 벌었네요. 그럼 이걸로 뭘 사지? 난로를 살게요. 오, 꽤 많이 벌었어요. 많이 샀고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제이크를 낳았고요. 아, 너무 귀여워. 제이크를 좀 더 키운 다음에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만나요. 빠잉. 오!